보통 햇볕을 봐야 되지 않아요? 라고 말씀하세요. 왜요? 하면은 보통 얘기하는 게 비타민 D예요. 그렇잖아요. 사람들은 햇볕을 받음으로 인해서 피부에서 비타민 D가 합성이 되면서 하는 것 때문에 비타민 D를 위해서 햇볕을 꼭 받아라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이제 언젠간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문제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점점 이제 기후변화 때문에 삼십칠 도 막 이런 식으로 되고 대낮에 되게 자외선이 강할 때 이럴 때 애들이 결국 계속 바깥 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. 안녕하세요. 저는 반려견에 대한 오해를 좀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황윤태 수의사입니다. 피부 교과서에는 그게 나와 있어요. 명확하게. 자외선으로 인한, 햇볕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 나와 있어서 의심되는 애들은 있을 수 있죠. 털이 하얗거나 짧거나 햇볕에 자주 노출되는. 자외선이 피부에 닿으면 자외선 자체가 워낙 세다 보니까 이 피부 세포 자체도 파괴를 하고 세포랑 세포랑 연결되는 고리들도 다 파괴를 시켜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염증이 개선 이제 시작이 되고, 피부의 고유 기능은 방어인데 방어를 못해요, 얘네가. 그러면 이제 바깥에서 세균이 침투할 수도 있고 염증이 생기고, 그러면 이제 고름, 딱지, 출혈 뭐 이런 가려움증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게 되는 거죠. 이제 그거를 저희가 추측하는 방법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단모종에 털이 하얗고 그 다음에 이제 햇볕에 좀 자주 노출이 되는 아이들, 이런 애들이 뭐 콧잔등이나 귀끝이나 이런 데 털이 좀 피부가 노출돼 있는 눈 주변, 뭐 입 주변, 아니면 이런 옆구리 이런 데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면 그건 이제 추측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보통은 이 세균만 잡고 끝나거든요. 그럼 또 재발하고. 왜냐면 근원이 이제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되지가 않으니까. 그럼 또 재발하면 또 세균만 잡고 또 끝나고 또 해결, 계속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. 그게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서 이 차 감염이 생기면 이 차 감염은 이 차 감염들을 일단 잡고 원발 원인인 햇볕이라는 걸 우리가 차단을 해줘야 되니까 자외선이 가장 강한 시간대가 있잖아요. 뭐 열 시부터 오후 네 시? 그 시간대에 이제 좀 외출을 자제하고, 만약에 외출을 해야 되면 이론적으로는 선크림을 바르는 게 좋다 해요. 계속 덧바르기도 해야 되고 먹지 않게도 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얼굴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햇볕이 잘 닿는 곳, 귀나 눈 주변, 입 주변 이런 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죠. 백내장, 핵경화 뭐 이런 것들이 눈이 하얘진 대표적인 변화인 건데, 그것뿐만 아니라 결막이나 각막에 염증이 생긴다든가 이런 또, 또, 또 다른 이상들도 이 자외선과 연관관계 관련된 논문이 되게 많아요. 아니, 사실 선글라스를 끼면 돼요. 근데 선글라스를 낄 수 있는 강아지들은 되게 선택받은 강아지들이에요. 모자도 그래요. 보통 햇볕을 봐야 되지 않아요? 라고 말씀하세요.
왜요? 하면은 보통 얘기하는 게 비타민 D예요. 그렇잖아요. 사람들은 햇볕을 받음으로 인해서 피부에서 비타민 D가 합성이 되면서 하는 것 때문에 비타민 D를 위해서 햇볕을 꼭 받아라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웃긴 건 강아지는 그게 어차피 안 되거든요. 피부에서 비타민 D가 합성이 안 돼요. 햇볕을 받아도. 아, 햇볕을 받아야 되는 건 맞아요. 햇볕을 받아야 되는 건 맞는데 비타민 D 때문은 아니고 그 호르몬과 좀 연관된 때문에 햇볕을 받아야 되는 건 맞아요. 강아지들은 어차피 음식으로 비타민 D를 섭취하기 때문에 아, 꼭 비타민 D를 위해서 햇볕을 받아야 된다는 거는 잘못된 정보예요. 오늘은 자외선이 강아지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뭐 가볍게 이야기를 좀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 황수 채널에서는 그동안 모르고 오해하고 있었던 반려견에 대한 정보를 많이 준비를 해 놓았어요. 더 좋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